가끔 오빠 생각했어.
가끔?
응.
난 그 안에서 하루도 안 빼놓고 네 생각했는데 넌 가끔이야?
미안해.
섭섭하네.
오빠 나오면 나 들어가고 나 들어가면 오빠 나오고 우리가 바쁘게 살았잖아. 나 솔직히 오빠 생각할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.
그래도 난 너 들어가 있을 때 면회도 몇 번 가줬었잖아.
그래서도 오빠한테 할 말이 없어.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.
소문은 다 듣고 있었다. 너 아버님 돌아가신 거, 남수랑 어울려서 회사 일 한다는 거, 깡순이 들어가고 니들끼리 말도 많고 탈도 많았다는 거. 안에 있어도 다 들려.
근데 왜 나오자마자 남수부터 찾아갔어?
너랑 어떤 관계인지 알아보려고 갔었어.
남수가 뭐래?
절친 사이인 것만 알았지. 그 이상은 아니고.
그 이상이면.
곤란하지.
왜?
너한텐 내가 있으니까.
오빠, 부담스럽게 그런 얘기는 하지 마.
내가 부담스러워?
지난 일을 없었던 걸로 하자는 건 아니야. 근데 지금의 난 옛날하고는 달라.
마음이 변했다 그거구나.
오빠는 안 변했어?
난 옛날 그대로야.
난 변했어.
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구나.
그건 얘기 안 할래. 오빠 마음대로 생각해.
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는데 막상 너한테 얘기 들으니까 마음이 아프네.
이렇게 얘기하는 나도 괴롭고 미안해.
알았다. 얘긴 그만하고 간단하게 사업 얘기 좀 하자. 나 이번에 일 들어가는데 네 도움이 필요해.
무슨 일인데?
그건 묻지 말고 좀 도와줘.
JTBC.